아하!
자, 여기 이 가게 조교의 명령에 따라 이렇게 앉아있을 때가 아닙니다.
아하!
일 인 세팅에 들어가야 합니다.
조교님! 조교님 몇 개입니까?
누가 불렀나?
조교님 몇 개입니까?
누가, 어, 누가 불렀나?
조교님! 조교님!
누가 불렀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모자를 왜 그렇게 쓰시는 겁니까?
이름을 원래 조교는 이렇게 쓴다. 상대에게 나의 불안한 눈을 감추기 위해서지. 그러면
처음이니까 형이 좀 갖고 와라.
백이십오 점 육 올빼미 따라오도록 한다.
백이십오 점 육 오백이.
기상!
따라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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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육이 된 거냐?
정말 극한, 극한 직업입니다. 어?
차렷! 앞으로 가!
그거는, 그거는 우리 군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거는 왜, 왜? 뭐라고?
왜 합니까 이거를?
그건 우리 군이 아닙니다.
그걸 어디서 그렇게 합니까?
뭐라고, 뭐야?
그건 약간 인민군 같은 느낌입니다.
아, 이거 해병대 걸음이야.
자, 왜 그런 걸음을 걷습니까?
해병대 온 거.
시청에서 걷던 걸음으로 걸어주십시오.
시청에서?
예.
네.
시청에서 이렇게 하세요. 이거지?
아, 그렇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어, 아, 어.
시청에서 늘 걷던 걸음으로.
핫, 둘, 안 돼요? 그거 아니에요? 뭐예요, 그게? 핫!
하이!
그렇지, 그렇지.
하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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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비, 나비, 나비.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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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자,
어, 상추가 여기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무라고 야채 셀프구나.
상추 거기 있다. 신선하게 사이즈 있다.
상추를 이렇게 셀프로 준다는 건 이거는 진짜 대박 배려, 대박 배려지 이거는.
굉장한 대박이지.
아, 이거 좋다.
이게 정말 이 우리들에게는 낙원이지. 이걸, 이걸 미안함 없이.
그렇지.
그치, 매번.
원래 사장님에게 저 죄송한데 이거 좀 더, 이것 좀 더, 이것
어.
그렇지.
좀 더를 안 하고
그렇지, 그렇지.
음.
여기에 마늘을 넣는 건데 마늘을 이제 마늘로 구워가지고 먹는 거지요.
음. 네.
뭐가 보이지가 않아.
야, 나, 나 나오네요?
나와요.
뭐가 있어, 근데.
나 나오는 거야, 이거?
뒤로 가니까.
아니 여기
아니.
기름 쏟.
가루랑 이 기름장을
어디 갔어요?
어, 기름자 많이.
기름장을 넣어주지.
위로 올려서.
끓이다 끓이다시피.
아, 그러다시피.
어 근데 그 가루 있는데 사장님 가루 없으셨나?
무슨 가루요?
여기에 그 베이스로 까는 가루도 있어. 마법의 가루세.
아, 진짜 이 사람.
사장님
와, 이렇게, 이렇게 공간이. 와.
야, 이렇게 넓었어?
혹시 여기 마늘 원래 그 구우는 거 할 때 가루도 있지 않았나요?
아니, 가루가 아니라 이거예요.
네, 아, 이거 장만, 양념장만.
예, 예.
어, 어, 원래 가루 옛날에 가루 뭐 넣는 가루도 있었는데 좀 퍼서 숟가락에.
그래서 이제
단골이, 단골이라고 하지
아, 소금, 소금.
소금이었나?
않으셨습니까?
아니었나? 뭐라고?
사장님, 당황하게 만들지 않는다.
나는 게 아닙니까?
일 년 만에 왔다고 했네. 일 년 만에 했어.
알겠습니다.
가게는 금방금방 변하는 걸세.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양파도 저기 보면 많지 않았네. 고구마도 그렇고
네.
그러면 어디다 가지고 여기다 담아가겠습니다.
이런 것들, 쌈장 이런 것도 부족한 사람.
이게 야, 여기 가루 여기 있습니다.
아, 그거 발견했냐?
이거 뭐예요?
그렇지, 이걸세. 자네가 찾아냈구만.
이게 뭐야?
사장님이 나에게 안 주려고 그랬던 걸세.
아, 숨겨놨네.
이거 뭐야?
깻가루 같은 거나.
그렇지.
어, 들깨.
이거를, 그렇지. 이게 원래 베이스에 깔아야 되는 건데.
어허. 아, 들깨가 아니고 참깨 같아 그냥.
이렇게 해서 깔아서 이걸 굽는 거야.
아, 그래요?
이게 맛있어.
아, 진짜.
어. 상추.
좋다 좋다.
아우.
준비 완료다. 이?
감칠맛.
자, 이제 감칠맛을 하도록 하겠다.
그동안에 가르침에 보온하는 의미에서 양파 드리고 싶습니다.
됐, 꺼져. 됐네. 자네부터 먹, 자네부터 먹고 싶은 거 먹게.
어디 있습니다.